안녕하십니까. 커맨드 앤 컨커 제너럴 제로아워. 이번 시간에 가져와 본 리플레이는 한국 제로아워 커뮤니티에서 활동 중이신 릴레이저님과 일 대일 매치를 했었던 리플레이를 가져와 봤습니다. 맵은 어, 국룰 토너먼트 데저트에서 진행이 됐고요. 저는 위쪽에 슈퍼웨폰, 그리고 릴레이님은 아래쪽에 주황색 독장이 되었습니다. 이, 이 리플레이가 정확히 언제 찍혔던 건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재작년 아니면 작년? 작년도 좀 빠르가면 재작년쯤 됐, 좀 오래된 리플레이였던 것 같습니다. 일단 릴레이저님은 어, 당연하지만 이 command center를 팔면서 시작을 하시고요. 오른쪽에 이제 supply 가져가실 예, 일꾼을 보내놓고 터널 짓고 무기상 올리고 있고, 저도 군수공장 올라가면서 자 왼쪽에 이쪽에 먹으려고 하죠. 오른쪽에 제가 이제 석유 점령하러 가고요. 자 이쪽에 있던 패트리어트부터 먼저 안전하게 예, 테크니컬 테러 같은 거를 이제 좀 방지하기 위함이겠죠. 그래서 석유 점령하고요. 자, 테크니컬 나오고 알피지가 지금 예, 태우죠? 예, 이제 가볍게 견제를 한번 오시겠다는 건데,
Bolted down and ready.
자 돈을 아주 팍팍 지금 알딸살딸하게, 예, 그렇죠.
The enemy may be near.
두 대 꽉 채워서 가나요? 지금 네, 네 명, 네 명 타서, 자 이쪽 터널에 넣어서 여기로 나오나요? 예, 오른쪽으로 나와서 오른쪽에 있는 이 본, 본진 서플라이를 한번 털어먹겠다, 좀 그런 뜻인 것 같죠. 자, 일단, 아, 여기 스파이 드론이 떠 있어요. 예, 봤습니다. 자, 지금 여기 여덟 개, 총 여덟 명의 알피지.
Breaking loose. Launcher right here.
자, 여기에 미디가 두 명 들어있었고요. 자, 석유 지나치고요. 자, 험비가 미디 하나 들어있어요.
Buck it up.
자, 이쪽에서 내려서 험비를, 아, 일단 험비 하나 끌어 먹었습니다.
Unit lost.
아, 약간 일찍 내린 감이 있는데 걸어갑니까? 여기서도 때릴 수 있죠? 아, 네, 태웠습니다. 좀 더 깊숙이 들어가기 위함이죠. 자, 험비가 미디 한 명 태워서 급하게 또 이제 어떻게 막으려고 오는데, 테크니컬은 쌩깝니다.
Got my missile launcher right here. That
자, 그렇죠.
Buck it up.
아, 이거는 치누크 따야겠죠? 이거는, 아, 이거는, 와, 이거 벌써, 이거 지금 천이백 원 따였습니다.
Whoa! Oh yeah!
Unit lost.
이거. 천이백 원 맞나요?
Oh, be careful now.
치누크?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Our base is under attack. Breaking loose.
자, 험비가 그 사이에 두 대가 생겨서, 자, 일단 테크니컬을 끊어 먹으려고 하고요. 자, 테크, 일단 이동수단 끊어 먹고요. 자, 이제 이 여덟 개를 어떻게 처리하죠?
Looks like a good run.
자, 한 방에 덮쳐야죠.
Oh, be careful now.
자, 이거 알피지 컨트롤 잘해야 되는데, 아, 이거 서플, 아, 그렇, 이 서플이 개피다 보니까, 아, 서플을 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예, 강제 공격을 하셨다는 것 같은데, 와, 이게 어떻게 실패했습니다.
Breaking loose.
정말 딸피를 남겨놓고. 하지만 일단 치누크가 한 대를 잃은 것도 있고, 그동안 돈을 못 캔 것 때문에, 이도, 그동안 릴레이님은 돈 계속 맛있게 캤죠? 예, 이러면은 이제 돈 차이가 납니다. 초반을 상당히 유리하게 가지고 계시고 계시는 릴레이님입니다. 그러면, 아, 중앙 서플라이까지 드시는데요.
그러면서 오른쪽에도 터널 피고, 와! 한번 기분 좋게 견제 성공하시고 완전 맵을 장악하십니다. 이거는. 와, 이걸 어떻게 뒤집죠? 터널이 지어지기 전에, 자, 터널이 지어지기 전에, 예, 육 퍼센트 남겨놓고 터널을 일단 저지를 했고, 아, 이쪽에 이게 또 이게 닿는 거리네요, 이게. 자, 일단 오른쪽은 저지를 하나요? 아, 그러나, 예, 쿼드가 또 세 대가, 그렇죠. 지금 돈이 많거든요. 가만히 당해주지 않으십니다. 그러면서 왼쪽은 너무나도 이 안정적으로, 어, 멀티 활성화를 시키고 계시고요. 자, 아직 험비가 추가로 생산이 안 되고 있어요. 돈을 어디다 쓰고 있죠, 저? 일단 이쪽에 치누크 두 대 복원했고, 여기는 아직 한 대가 캐고 있어요. 지금 상당히 쪼들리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자, 아, 지금 쫄아가지고 파이어베이스를 일단 추가로 왼쪽으로 갑자기 훅 들어오면은 왼쪽 서플라이 다 날아가고, 아, 스콜피언도 이제 충원이 되기 시작하고, 이걸 일단 어떻게 전략센터를 빨리 올려야지 전투의 이점을 가져갈 텐데, 그리고 릴레이님 입장에서는 전략센터 올라가기 전에 최대한 쿼드를 모아서 한번 푸시를 보면은 제가 어떻게 속수무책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른쪽 벙커는 깨졌고요. 아, 이거 또 독장, 독장의 터널이 세죠. 아, 이거 험비, 아, 또 손 놓고 있다가 하나를 어, 아유게. 아, 이러면 또 쿼드가 재미를 봤죠. 전략센터 올라가기 전에 험비는, 예, 쿼드한테 상대가, 아, 힘들죠. 그러면서 와, 지금 무기상을 두 개 추가로 하면서 궁전. 야, 궁전이 지금 전략센터보다 빠르게. 궁전이 지금 다 올라갔는데 전략센터를 시작을 안 했어요, 아직. 이거는 지겠는데요? 아, 그리고 보이는 앞에서 나 터널 짓겠다. 레인저가 여기 떡하니 있지만, 레인저가 떡하니 있지만, 아, 여기, 예, 예, 지금 험비 컨트롤 하느라 신경도 못 쓰고 있고, 자, 레인저가 떡하니 있지만, 레인저가 공격을 안 가나요?
Building construction has been completed.
야, 이거는 제가 지금 상당히 쪼들려가지고, 아, 이거 굉장히, 이거 증거죠, 이거. 저의 마음을 지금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 중앙으로 들어오는 게 무서운지. 그러면서 오른쪽, 아, 이거는 터널을 반드시 성공시키겠다. 어차피 저는 견제할 생각도 없었던 것 같긴 하지만, 자, 이러면서 유정을 또 따여버려요. 이제 전략센터 올라가기 하고 있는데, 아, 또 유정이 따이면 아프죠? 이러면 지금 자원 상황이 비교가 안 돼요. 이거 쿼드 엄청 뽑아내면은 전략센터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무시 못합니다, 이거. 쿼드가 좀 많죠? 근데 험비도 이제 조금 쌓였습니다. 다행히. 자, 그렇죠, 그렇죠. 이쪽에 이제 들어올 것 같으니까 파이어베이스 지어주고요. 자, 파이어베이스랑 끼고 싸우면 예, 할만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는 싸워주나요? 아, 이걸 싸워주나요? 아, 다행히 이번에는 좀 이득을 챙겨갔습니다. 험비가. 아, 그러면서, 아, 여기 스쿼드, 터널 스쿼드를 하고 계셨습니다. 이쪽에. 와, 이러면 또 이거 아, 이게 또 전략센터 올라간 이 기분도 금세. 아, 이게 왼쪽이 이거 뚫리게 생겼죠? 이거 스쿼드가 정리해주고 쿼드로 밀어 내려오면, 밀어 올라오면, 야, 이거 힘들거든요, 이거. 야, 스쿼드 쌓였어요. 와, 그러면서 이쪽에도, 와, 굉장한데요, 이거? 야, 이거 정신 못 차리죠, 이거는. 야, 비행장이 나오네요, 여기서. 지금 제가 슈-, 슈장인데, 아, 슈장이니까. 그러네, 슈장에 그 알파가 있죠? 아, 그러네. 그렇죠. 이거 알파가 뜨면 또 모릅니다. 이런데 한번 뿌려주면. 근데 그 전에 제가 끝날 것 같아요. 슈장 찍었나요? 아직 이천 원. 자, 지금 슈장 그 알파 찍을 돈은 됩니다. 아, 이거 스쿼드가 너무 기분 냈죠? 스쿼드나 이 알피지가 조금 앞에 있었어야 되는데, 야, 두 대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거 이천사백 원 맞나요? 그러면서 터널 왼쪽은, 왼쪽은 와, 이게 몇 대입니까? 아, 그러면 그렇죠. 전략 토마호크. 전략 토마호크도 또 이 스쿼드 잡는 귀신이죠. 유도에다가 사정거리도 길고. 자, 쿼드 한 대로는 저지가 힘들고, 그러면서 오른쪽 와야죠. 그렇죠. 왼쪽으로 이렇게 험비 돌렸으면 오른쪽으로 때리고, 이게 이제 터널 스쿼드. 아, 그렇죠. 알파가 떴습니다. 찍어놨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그 독장도 마냥 시간이 많지 않아요. 알파가 몇 대 못, 그렇죠. 깊게 들어와야 됩니다. 이거는 좀 손해를 감안하더라도 비행장을 부시던가 전략센터를 부시던가 해야 돼요, 지금. 자, 지금 도저를 부셨고, 아, 이거 알파 하나 가나요? 아, 그러나, 아, 지금, 예, 벌써 알파 하나가 자기 책임을 다 했고요. 그러면서, 아, 일단 왼쪽은 막은 것 같아요. 아직 알피지가 좀 남아있긴 한데, 이제 험비로 정리를 왔고, 아, 이렇게 되면은 지금 전략센터나 비행장을 날리지 못하고, 왼쪽에 있던 대병력이 좀 무너졌고, 서로 지금 컨트롤하느라 이제 돈이 쌓이기 시작하죠. 자, 그러면서 아직 오른쪽에 스쿼드가 남아있으나, 아, 바-, 쿼드가 없어요. 예, 이천사백 원. 예, 나, 나머지는 전략센터 토마호크로. 아, 이러면은, 이거는 이제, 예, 그렇죠, 그렇죠. 빨리 이 터널과 제 기지와의 거리를 빨리빨리 최소화시켜서 알파가 때릴 틈을 안 주고 때리고 쏙 들어가고, 때리고 쏙 들어가고, 요게 돼야지 이제 터널 스쿼드가 알파에 대항이 되거든요. 아, 여기 이제 친, 그 치누크가 닿는 거리까지 들어와 봤는데, 아, 치누크 하나 따면서 대신에 좀 병력을 잃어줬습니다. 와, 여기도 너무 깊게 들어오는데요, 지금? <laughs> 와, 이거는, 예, 이건 승부수입니다, 이거는. 여기서 끝을 내겠다는 거죠. 이거는 완전 우리 집에다가 지어놨어요.
아, 그리고 전, 자말킬 떴나요? 아, 아니면 험비에 태운 패스파인더인가요? 아, 이제 험비, 그 삼성을 달아서, 예, 사, 사성이네요, 제가. 사성을 달아서 이제 패스파인더가 나오니까 험비를 좀 더 적극적으로 운영하겠다는 거죠. 아무래도 이제 알피지를 잘 잡게 되었으니까. 근데 여기도 지금 치누크에 닿는 거리까지 지금 터널을 허용을 했습니다. 이거 빨리 토마호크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오른쪽, 그렇죠. 일단 터널부터, 알파로 터널부터 좀 정리를 하는 게 급하다고 생각을 했겠죠? 이거, 이거 손 놓고 있으면 난리 납니다. 이거 손 났나요? 야, 맛있다 이거. 야, 이거, 이거 한 삼천 원. 일단 왼쪽 터널을 어떻게 정리를 했습니다만, 터널이야 뭐 금방 짓죠. 뭐 팔백 원인데. 아, 암시장 대신에 끝내기 수를 선택하셨습니다. 이거 스쿼드 쏘면은 이거는 답 없어요. 알파, 이것도 같이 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거 여기 떨어지면 게임 끝납니다. 이거 지금 수, 슈장이 이제 후반을 먹고 살 수 있게 해주는 알파를 무너뜨려 버리면은, 예. 야, 이거 굉장히 빠른 타이밍이죠. 아무래도 중앙을 너무 빨리 내줘서 스쿼드가 지금 생겨버리면은, 야, 이거는 막 알파를 네 대를, 어, 자살 행위를 시켜가지고 어떻게 잡지 않는 이상 이거 여기까지 지금 오 분 만에 들어가기는 힘들죠. 아무리 알파가 세도. 야, 어쨌든, 예, 좋은 선택이죠. 남는 돈 암시장 안 지을 거면 스쿼드 지어서 빨리 게임 끝내버리는 게 좋죠. 야, 그러면서 중앙도 압박 다시 들어오시고요. 아, 다시, 예, 돈이 많으니까 아무리 알파로 이 견제를 해도 이걸 좀, 그렇죠. 한 봐야죠, 이런 거. 예, 좀 너무 깊게 나온, 예, 예, 한 오천 원 득을 봤습니다. 다행히. 자, 어벤져? 어벤져까지 쌓였겠다. 이제 한번, 예, 그렇죠. 전략센터, 전략 험비는 그 터널의 공격을 받지 않고 이제 안정권에서 이제 터널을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러면은 쿼드를 내보내던가 뒤쪽에 있는 터널에서 스쿼드를 내보내서 쏘고 들어가고 쏘고 들어가고 하는 식으로 이제 험비를 막아야 되는데, 아, 여기는 또 너무 개념 없이 토마호크만 있는데요? 이러면은 이거, 예, 지엘에이가 못 참죠, 이거. 울몸 토마호크마가 이렇게, 야, 이거는 너무, 예, 이거는 안, 안 좋은 선택이었죠. 아, 여기 험비가 좀 있었어야 되는데, 어벤져라도 좀 있었으면은 이건, 그렇, 대신에, 예, 알파가 또 사천팔백 원을 벌어주고요. 대신에 중앙 압박이 다시 올라오고, 오른쪽이 좀 많이 거쳤죠. 예, 여기가 좀 아직 이제 좀 괜찮아요. 숨통이 튀어요. 알파를 끊임없이 사용해서 어떻게든 이득을 내고 있습니다. 확실히 알파가, 예, 이거는 쿼드로 대항을 하기가 좀 어렵죠. 그러니까 일단 정답이라고 할 건 없지만 제일 좋은 거는 알파를 뜨기 전에 좀 슈장을 잡는 게 일단, 예, 확실히 지금 알파가 이제 보니까 진짜 세네요.
예, 여기 또 뭐 터널까지, 야, 이제 여기 지금, 아, 그러면서 에이십 오성을 찍었습니다. 오성을 찍었다는 것은 뭐가 또 날라온다는 얘긴데요. 오성을 찍었으면은 그렇죠. 기어폭탄이 날라옵니다. 일단 먼저 오성을 찍었다는 게 알파로 경험치를 굉장히 재미를 많이 봤다는 거거든요. 지금 전진 터널을 좀, 아, 이쪽에 뿌리나요? 아무래도 깊게 들어가기가 힘들다고 판단이 된 거죠. 왜냐하면 여기서 쿼드가 나, 아, 대신에, 그렇죠. 아, 기어폭탄을 몸빵으로 안전하게 쿼드가, 아니, 스펙터가 들어가서. 근데 이거는 만렙 스펙터여도 혼자서는 못 잡죠, 이거. 알파를 뭐, 아, 이거 만렙도 아니라 가지고 딜 별로 주지는 못하면 그냥 약간, 예, 가-, 약간 견제 정도만 되겠네요. 이거는 그냥 치료하면 그만이고요. 그러면서 이거 스쿼드 한 대 맞게 생겼습니다. 이러면은 비행장을 두 대를 펼쳐놔야 돼요. 여기다 떨어지면 이거 지엘에이가 이겨요, 이거. 자, 일단 스쿼드는 피하면서 쿼드와 전투를 하는데, 아, 또 알파로 절대 이, 예, 어, 압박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푸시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나저나 지금 스쿼드가 이십 초 남았는데, 그렇죠. 이거, 이거 비행장 펼쳐놔야 됩니다. 어디다 떨어질지 모르는데. 일단 전략센터 붙어있는 이쪽에 떨어뜨릴 것 같으니까, 예, 알파를 이쪽에 놓나요?
Aurora in flight.
아, 여기 좀 잘 떨어졌죠? 근데 지금 스쿼드가 오 초. 일단 스쿼드는 떨어집니다. 여기 떨어질 것 같죠? 알파 지금 충전하느라 다시 다 바로 나와, 바로 나와야 하나요?
Avionics online. Any more projects?
이거? 얘도 지금 여기 떠 있어요.
Avionics online. Let's get
이 스쿼드 발사기는
Warning, Scud storm launched.
any more projects?
공중 이펙트가 없지만 스쿼드 폭풍은 공중 이펙트가 있습니다.
Pushing the envelope.
아, 이거 당해줍니까?
Unit lost.
어디죠? 아, 여기를 떨어뜨려, 아, 여기에 험비가 많았나요? 아, 근데 지금 잔해를 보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아, 이러면 이거, 아, 이게 스쿼드가 저기 떨어졌네요.
Unit lost.
아, 이러면은 알파가 다시 놀 수가 있죠. 이러면은 오 분을 벌었습니다.
Shall I push the button?
이렇게 되면. 자, 이러면 알파가, 아, 마음 놓고, 지금 알파가 몇 대죠? 두 대. 알파 두 대가 지금 뚫려 있고, 아, 세 대입니다. A까지. 자, 이러면 암시장 안 간 게 좀 타격이 되죠. 이렇게 되면은. 예. 아무래도 중앙 자원 다 먹고, 이제 슬슬 본진 자원 다 떨어졌습니다. 서로가. 이렇게 되면 이제 후반 싸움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 이 차 자원 싸움을 해야 되는데, 저는 좀 투하 지역이 두 개 정도 확인이 되고요.
지엘에이가 지금 암시장이 아예 없나요? 아, 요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모르죠. 이렇게 되면은 지금 돈 수급이 확, 확 줄었거든요. 지금 석유가 유일합니다. 아, 요게, 예, 이 차 자원이 요렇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직 지금 암시장 하나 갈 돈은 되는데 대신에 알파가 너무 뛰놀았죠. 이렇게 되면은, 예, 아, 이제 무기상 하나씩 정리를 좀 프리하게 하시, 하면은, 아, 요렇게 되면은 지금 역전이 되고 있는 그림입니다. 아, 결국에 너무 이 차 자원 생각을 안 하셨는지, 예, 아무래도 스쿼드가 좀 비행장 전력센터에 떨어지지 않은 게 좀 화근이 컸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좀 운 좋게 승리를 거머쥐었던 그런 리플레이였네요. 예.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리플레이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